아, 그리고 아까 우리 또 태국에 사시는 분 관전 피드백을 좀 해달라고. 어디 한번 닉네임 좀 알려주시겠습니까? 어떤 판에 어떤
후원 5,000개 감사합니다.
아!
피덩000 덕분에 타지에서 힘에서 버티다가 잘 돌아와서 앞으로도 잘 부탁해 호진쌤.
아이고, 선생님.
앞으로도 잘 부탁해 호진쌤.
아니, 무슨 5,000비트나 이게 적은 돈이 아닐 텐데. 아이고, 닉네임이 어떻게 되신다고요? 웅아 돈무브. 또 자르반만 하시는. 근데 일단 이런 말씀 좀 드리겠지만 아이템 트리가 좀 불손하네요? 마치 뉴메타 연구소처럼. 월식 자르반 뭐야? 어째서 브론즈가 월식 자르반을 하고 있는 거죠? 아, 제일 최근 판을 좀 해달라고. 알겠습니다. 제가 요거 바로 들어갈게요. 그리고 제가 자르반도 프로게이머 때 제일 가장 많이 다루던 챔피언 중에 하나라 자르반은 좀 잘 알려드릴 수가 있거든요. 자, 한번 가볼까요? 안녕하십니까, 우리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도 돌아온 이호진의 아주 알차고 싸고 돈값하는 관전 피드백 시간. 일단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자르반 정글 관전 피드백이고, 제가 볼 때는 원래 정글러가 아니십니다. 전적을 보고 알았어요. 너무 처참해. 자르반으로 0 어시스트 한 게임도 많고 데스도 막 20 데스씩 받고 지금 굉장히 좀 격동의 아픔을 겪고 계신 것 같은데, 일단은 관전 피드백에 들어가기 전에 한 말씀만 좀 먼저 드리자면은, 첫 번째로는 좀 아이템이 잘못됐어요. 일단 월식 자르반을 가고 계신데 추천 아이템에 떠서 갔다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하지만 자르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적진에 들어가는 챔피언이고, 요즘에 쇼진이 너무 좋아서 쇼진이 코어템인데, 근데 쇼진은 딜템이죠. 근데 거기다가 선혈을 안 가고 월식까지 가버리면 사실 자르반으로서의 역할을 1밖에 못해. 원래는 2를 할 수 있는 챔피언인데 이니시적인 부분에서 자르반의 강점을 챙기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월식보다는 랭킹 1등 정글러분도 쓰시는 선혈 쇼진 자르반이 대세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요. 야, 그리고 일단 확실히 이게 브론즈 1게임이라 그런지 양쪽 다 조합이 좀 신박하죠? 태어나서 처음 보는 다이애나 서포터와 잘 안 나오는 정글 시바나의 미드 파이크. 역시 어질어질합니다. 어? 얘네 swap이야? 미안합니다. 여러분들이 정글러라면 이번 판에 어디에 갱을 많이 가겠습니까? 저는 딱 벌써 보여요. 일단은 제드 상대로 옛날부터 다이애나가 굉장히 좋은 카운터 챔입니다, 여러분들. 적을 갉아먹으면서 라인전을 해야 되는데 다이애나는 W shield를 이용해서 라인을 굉장히 빠르게 밀기 때문에 제드 상대로 옛날부터 좋은 픽이라고 알려져 있어. 다이애나가 좀 더 유리할 것이며, top bottom을 보면은 등을 보이면 지는 놈들밖에 없어요. 피오라 대 트런들, 누구 하나는 부러져야 되는 근접 대 근접이죠. 그리고 bottom 정말 무서운 서포터들만 한다는 쓰레쉬 대 파이크. 여기도 어디 하나가 부러져야 라인전이 끝이 나는 구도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라인전이 힘든 mid보다는 부러지기가 쉬운 top bottom을 중점에 두고 게임을 해야 돼요, 여러분. 자, 한번 보죠. 그리고 일단은 자, 브론즈라서 요런 설명이 좀 어려울 수는 있는데, 자, 여러분들 보십시오. 기본적으로 bottom에서 leash를 받았다는 거는 bottom gank을 안 가겠다는 거랑 비슷해요, 여러분들. 왜냐면은 내가 여기 leash를 받고 gank을 bottom으로 가버리면 위캠프가 이렇게 털릴 가능성이 높죠. 물론 이건 1렙에 털린 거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지금 안 보이는 상태니까 굳이 설명을 하지 말고, 아래 캠프를 leash 받고 아래쪽에 gank을 간다? 위에 캠프는 버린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왜? 상대 정글도 놀고 있는 게 아니니까. 왜냐면은 쉬바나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정buff를 했어. 근데 어? 자르반이 bottom에 보이네? 그러면은 우리 걸 먹겠죠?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그래서 이제 아랫 캠프를 먹고 아랫 gank을 가는 거는 매우 극단적인 조합에만 쓰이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우리 팀에 블리츠크랭크가 있고 여기를 반드시 나는 부수고 싶어. 그럴 때는 아랫 캠을 먹고 아랫 gank을 가도 되는데 웬만해서는 정글 동선을 그렇게 타면 안 돼요. 한쪽을 버린다라는 가정을 하고 하면은 손해를 봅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기 leash를 받았다는 거는 이제 아래쪽으로 안 간다는 그런 얘기이기 때문에 우리 bottom에도 충분히 설명을 해주면 좋고, 자, 여기를 먹으면 당연히 위캠프로 올라갈 거니까 top gank을 가려는 의도가 약간 있겠죠. 그러면 이제 top이 라인이 어떤지도 정글 돌면서 계속 봐야 되고, 정글은 여러분들 계속 생각하면서 돌아야 돼요. laner들은 초반에 생각하기가 힘들어요. 왜? 사람 대 사람이 싸우잖아. 근데 우리는 AI 대 정글이 일단 싸우잖아. 그래서 계속해서 초반에 동선을 어떻게 짜고 우리 팀 라인 상황을 봐야 되고 그렇게 해줘야 되는 포지션입니다. 아, 잠깐 뭐야 방금. 아, 이런 거 진짜 안 좋은 행동이에요, 여러분들. 이 정글몹이 다시 리셋되는 행위는 매우 좋지 못합니다. 이건 정말 좀 큰 실수인데, 그리고 일단은 이게 왜 큰 실수냐면은 자르반의 정글 특성도 좀 깨달아요, 여러분. 자르반이 지금 피관리가 되게 안 돼 보이는데 자르반은 3부터 피관리가 잘 돼요. 왜? 황금빛 방패, 공짜로 shield가 생기기 때문에 3레벨을 무난히 찍어야 남은 jungling이 편해. 이렇게 정글에 초반에 실수가 나버리면은 피관리가 좀 안 되기 때문에 ganking 가기도 좀 부담스럽고 상대가 우리 정글 들어오면 어쩌지? 이런 생각에 위축된단 말이야. 정글 돌 때는 항상 최대한 무빙과 짬을 통해 피관리를 꾸준히 잘해주는 걸 연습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여기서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이게 많은 낮은 티어 사람들은 이때 당황해. 어, 씨발, 내 정글 없네? 어떻게 된 거지? 그래서 좀 감정적인 행동을 할 때가 많아. 아, 먹을 거 없네. 상대 정글 들어가야지. 존나 빡친다. 미드 갱 가야지. 아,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약간 머리에 어지러움이 올 수가 있어. 하지만 여러분들, 옛날 말에 그런 말이 있죠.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 이렇게 불리할 때일수록 더 침착해야 돼요. 어? 뭐야? 여기 정글이 왜 없지? 여기 정글 시작을 한 건가? 혹은 카정을 들어왔나? 이거를 이제 계속 생각을 해야 돼. 정글 돌면서. 지금 보시면 약간 감정적인 움직임을 하고 있는데, 자, 이 무빙을 할 때는 이 무빙을 하는 목적이 있어야 돼. 이게 무슨 목적이냐면, 근데 지금은 무조건 감정적일 거야. 왜냐면은 보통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 어? 이게 없네? 근데 이거 하나 가지고는 확실히 파악이 안 돼요. 그래서 살짝만 올라가면 레드도 보이잖아. 아니면 레드에 깃발만 꽂아보던지. 그러면 이거 두 개가 확실히 없죠. 그럼 우리 정글 스타트한 게 100%야. 그럼 여기서 어떤 판단을 해야겠어? 내가 HP가 많으면은 적정글에 들어가던지 우리 팀한테 갱킹을 가질 수가 있겠죠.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일단 움직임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피가 많이 없어서 좀 난감할 거야. 이게 갱가기도 난감하고 상대 정글 들어가기도 난감해요. 아, 그래서 미드 갱킹을. 근데 미드 갱킹을 자, 좋았다. 자, 굉장히 좋았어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이제 모든 정보가 다 모였어. 뭐가 모였냐면은 렌즈를 안 들었기 때문에 여기 와드가 있는 걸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정글러는 렌즈를 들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냐면은 여기 와드가 있는 것 같아 의심스러울 때 렌즈를 돌리지 않으면 영원히 그러니까 의심이야. 있는지 확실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손해를 본단 말이야. 여기 와드가 있는 게 확실하면 렌즈를 돌려서 확인을 했다면 누가 박은지도 클릭하면 뜨거든요. 아, 여기 쉬바나가 여기 박았었구나. 뭐 혹은 다이애나가 여기 박았다. 그러면은 아, 다이애나는 당분간 노란 와드가 없겠네. 이런 정보를 또 얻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방금 이제 mid ganking을 한번 찔러보는 걸 통해서 이쪽에 와드가 있는 거를 파악을 했단 말이야. 그죠? 아, 여기가 와드가 있구나. 그럼 쉬바나가 여기 시작하면서 와드를 박았겠네. 여기까지도 정보를 습득을 할 줄 알아야 돼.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움직이는 방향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이건 이제 선택인데, 여기를 지나면서 우리 정글 시작한 걸 알았죠. 그러면은 쉬바나가 취할 수 있는 동선은 두 개밖에 없단 말이야. 여기까지 먹고 지정글 갔거나, 이것만 먹고 지정글 갔거나, 이걸 다 먹고 지정글 갔거나, 이걸 다 먹고 귀환을 했겠죠. 그죠? 아, 두 가지가 아니네요. 어쨌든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이 있는데, 그러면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선택지는 뭐야? 어쨌든 우리 걸 먹혔으니까 저걸 들어가야 손해를 안 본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저걸 들어가려면 나의 상황과 우리 라이너들의 상황을 생각을 해봐야 돼. 내가 들어가면 쉬바나를 이길 수 있는가? 내가 들어가면 우리 팀이 먼저 백업을 올 수가 있는가? 이런 것들을 이제 고려를 해봐야 될 텐데, 저였으면은 이미 미드의 모습을 보인 김에 bottom 주도권도 어느 정도 있겠다. 그러니까 나는 여기 정글을 들어갔을 것 같아. 대신에 조심하면서. 왜냐면은 점화든 다이애나가 언제든지 백업을 올 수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나였으면은 포션을 미리 먹어서 피관리를 좀 해주고 여기 보인 김에 여기 정글을 들어갔을 것 같아. 근데 만약에 여기에 내가 안 보였었다? 그러면 쉬바나랑 싸우면은 자르반이 이기니까 포션을 먹고 여길 들어갔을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요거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근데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단 말이야. 이러면 손해만 봐. 그죠? 이러면 손해만 보는 거야. 그리고 아까 내가 말한 대로 여기도 체크를 안 해버리니까 여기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니까 아, 그냥 우리 정글이나 다시 가봐야겠다. 이러면 다시 동선 낭비가 되는 거죠. 그죠? 동선 낭비가 되는 거야. 아까 여기 미리 확인을 했으면은 내가 자르반이, 이거 봐봐, 지금 확인을 하잖아. 아까 그냥 이거 없는 거 확인하고 여기 깃발 꽂아보거나 했으면 여기로 오는 판단을 안 했겠죠? 굉장히 지금 시간을 많이 버려버린 거야. 이러면 그냥 정글이 망한 거예요. 이러면 정글이 아예 망했음. 그리고 또 하나의 선택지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은 우리 bottom이 잘하고 있으니까 그냥 여기 캠프 없었을 때 여기서 그냥 귀환 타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우리 bottom의 강한 주도권을 가지고 함께 적정글에 들어가는 거야. 그런 방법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거는 어디까지나 좀 선택이에요. 본인이 판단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 정답은 없어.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는데 그 중에 본인이 생각했을 때 가장 안전하고 가장 이득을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서 판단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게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그냥 제시만 해주는 거야. 그리고 이제 지금 돈이 되는데도 지금 신발을 샀다는 거는 이 아이템을 산 거에도 목적이 있어야 돼요. 어떤 목적이 있어야 되냐면, 아, 내가 캠프를 굉장히 많이 손해를 봤으니까 여기서 롱 소드가 나옴에도 신발을 사서 빠르게 바위게를 띄어서 저거라도 챙겨서 손해를 덜 봐야겠다 라든지 그런 목적이 있어야 돼. 아니면은 아, 내가 여기 빨리 도달해서 갱킹을 반드시 성공시켜야겠다, 요런 목적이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생템도 사실 생각 없이 사면 안 돼요. 생각 없이 사면 안 되고, 그리고 좀 난감한 게 왜 룬이 끈사의 돌발 일격이죠? 보통은 마법의 장화의 우통인데 이 부분도 조금 특이하긴 하네요. 근데 여러분 세상에 근데 룬은 정답이 없기 때문에 룬을 여러분들 입맛대로 바꿔도 돼. 근데 그 룬을 드는 이유를 여러분들이 알아내야 돼. 이것처럼 예를 들면은 끈사에 선 신발을 샀으면은 우주적 통찰력과 마법의 장화를 신어서 얻을 수 있는 이득이 어마어마한데 정글러가 공짜로 신발도 나오고요. smite cool도 굉장히 줄어드는데 그거를 모두 포기하고 끈사 신발을 산 거잖아. 그러면은 지금 500원의 손해를 보고 이 빌드를 택한 건데 그 의미를 여러분들이 찾고 증명해야지 스스로. 그러니까 지금 갱을 많이 가려고 하는 룬인데 자, 그리고 이제 방금도 좀 안 좋은 습관인데 이거를 좀 알려드리자면은, 자 보세요. 이거를 먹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쉬바나가 포기를 했잖아. 그럼 뭐야? 쉬바나는 스마가 없다는 거야. 웬만해서는 스마가 없거나 자르반이랑 싸워서 이길 자신이 없기 때문에 포기한 건데 여기다 스마를 쓴다? 이것도 사실 낭비예요. 왜냐면은 첫 번째 바위게 그냥 EQ 평타 몇 대면 죽는데 여기다 스마를 쓴다? 굉장히 손해죠. 자, 그리고 이제 이거에 대해서도 좀 드릴 말씀이 있는 게 뭐가 있냐면은, 지금 쉬바나가 미드를 건너 바위게를 가는 걸 보고 복갱을 가잖아. 근데 이게 옳은 선택일지도 생각을 해봐야 돼. 자, 여기서는 어떤 생각을 여러분들이 해야 되냐면, 자, 쉬바나를 만났어. 어? 뭐야, 쉬바나 캠프가 24개네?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어려울 수 있어. 근데 뭐야, 쉬바나가 쌍buff를 두르고 있네? 그래서 얘를 딱 클릭해봐. 그럼 이게 버프가 얼마나 남은지 보이거든요? 근데 우리 정글 스타트를 했는데 레드 버프가 거의 꺼져가네? 갱신이 새로 안 됐네? 그럼 무슨 말이야? 얘네 레드가 있다는 거야. 그죠? 그래서 이것까지도 여러분들은 파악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쌍buff가 있는데 근데 얘를 클릭할 시간이 없다고 얘기할 수도 있어. 티어가 낮아서. 근데 다만 지금 그러니까 교전이 안 일어나는 게 거의 확실시 된 상황이잖아요. 이때 얘를 클릭해 볼 수 있잖아. 그럼 클릭을 한번 해봐. 아니 근데 지금 못했어도 괜찮아. 지금도 괜찮아요? 아니면 지금 봐봐. 그냥 미드 건너가잖아. 이것도 클릭 못해? 어떤 핑계를 댈 거야 이거는 과연. 이걸 딱 눌러봐. 어 뭐야, 우리 레드만 먹었네? 지네 레드 냅두고 바위게 가네? 이런 정보를 습득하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동선이 여러 개가 되는 거야. 원래는 지금 존망했다가 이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이 난관을 극복할 수 있는 길이 계속 조금씩 열리는 거야. 어 뭐야, 레드 있네? 바위게 내가 먹었네? 생각보다 캠프 수 차이 얼마 안 나는데? 그럼 나도 레드를 먹고 성장을 따라가 볼까? 근데 아마 그렇게까지는 생각을 못했을 거야. 그러고 지금 bottom gank을 가시는데, 자, 한번 봅시다. 이 bottom gank을 자르반이 갔을 때 얼마나 이득을 볼 수 있을지 판단을 해야 돼요. 이걸 갔다가 괜히 우리 팀이 뒤지는 게 아닐까? 우리 팀 피도 많이 없네? 얘네 점멸이 몇 개가 있을까? 어? 원딜이 점멸이 없다고 우리 bottom이 말해줬네? 그럼 내가 얘를 어떻게 한번 따볼까? 이런 생각을 계속 해야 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침 흘리면서 어 뭐야? 아니 먹을 거 없네? bottom 가야겠다. 뭐야 mid ping 찍네? mid 가야겠다. 이러면은 정글러가 아니야 여러분들. 정글러는 스스로 판단을 하고 어느 정도 해결할 줄 알아야 돼요. 근데 지금은 징크스의 점멸이 빠졌다고 4분 5초부터 브리핑을 해주잖아. 그러면은 자르반이 점멸을 박으면은 얘를 반드시 딸 수가 있겠죠. 이럴 때는 봇갱도 괜찮은 거야. 알겠죠 여러분들? 근데 예를 들면은 우리 팀이 피 상황이 굉장히 안 좋은데 뭐 점멸 브리핑도 안 나왔어. 점화 브리핑도 안 나왔어. 그럼 내가 과연 여기 가서 이득을 볼 수 있을까? 근데 본인이 판단했을 때 이득을 못 볼 것 같아. 자, 여기서 또 자, 이득을 못 볼 것 같을 때는 뭘 해야 됩니까 여러분들? 레드를 먹어야겠죠? 왜냐면 쉬바나가 위로 간 걸 봤으니까. 아직도 여기 있는 게 보이네. 와드도 있어. 이게 보여. 그럼 내가 상대 정글을 먹으면 올 수 있는 게 누가 있어? mid bottom밖에 없죠? 근데 mid bottom은 맵에 보이잖아. 오는 걸 보면 내가 빼면 돼. 근데 아까 내가 말했듯이 얘를 클릭해서 버프가 얼마 남았고 상대 버프가 있는지 없는지 판단을 못하면 bottom gank을 못 가게 됐을 때 또 본인이 벙쪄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존망한 상태가 5분, 6분, 7분, 8분, 9분 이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글러는 끊임없이 자그마한 정보라도 수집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 그리고 그거를 해야만 정글러예요. 그거 안 할 거면 그냥 라이너 해야 돼. 정보 얻을 자신이 없으면 그냥 라이너 해서 아, 저 새끼 챔피언만 보고 1대1만 하는 거야. 그게 여러분들 적성에 더 맞아. 그래서 정글을 할 거라면은 이런 것까지 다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네, 다 파악을 해야 돼요. 아, 그래도 이거는 기가 막히게 상대방이 던져줬죠. 여기서 이거 먹고 살아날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죠. 아, 근데 그래도 배고파. 왜냐면 3레벨이잖아. 아직도 3레벨에 경험치가 반도 안 돼요. 5분이 다 돼가는데 정말 많이 말린 거죠. 그죠? 그러니까 얘도 되게 잘한 게 자르반의 지금 동선과 정보를 가지고 이런 플레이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할 줄 아는 애들이 쉬바나 정글을 해야 돼요, 여러분. 상대 정글도 먹을 줄 알고 카정도 칠 줄 알고 그냥 이런 성장챔으로 우리 정글만 먹고 있으면 그냥 팀원들 억장 무너지는 거야. 저 브론즈인데도 얼마나 잘해. 적정글 스타트하지, 자르반 bottom이니까 또 적정글 들어가지. 요런 사람들이 이런 똥챔을 할 자격이 있는 거야. 그죠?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끊임없이 노력을 하셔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관전 피드백 할 때 좀 느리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리그 오브 레전드는 여러분들 10분이면 게임이 끝나는 게임이에요. 10분 가서 역전한다. 적이 병신이야. 그만큼 그러니까 10분에 모든 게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중후반에는 내가 봐줄 게 없어. 그러니까 중후반에는 우리 원딜이 얼마나 점멸을 잘 쓰느냐, 자르반이 얼마나 점멸을 잘 쓰느냐, EQ를 잘 맞추느냐, 그런 거는 제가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내가 뭐 AI도 아니고 니네 손가락 대신 해줄 수 없잖아. 저는 이 10분 15분에 그냥 영혼을 겁니다. 그러니까 10분 15분이 다예요, lol은. 이 뒤에 것들은 여러분들이 그냥 lol 많이 하면 잘해져. 얻을 게 없어. 자, 지금도 보세요, 여러분들. 상대 쉬바나가 5레벨이 다 돼가는데 레벨이 3이야. 이거는 그냥 두 번 다시는 당하면 안 되는 수치예요. 이건 그냥 가문의 수치 수준이야. 그러니까 이거 말이 안 돼. 이거는 그냥 원딜 CS 100개 차이 나는 수준이에요. 이거는 정말로 부끄러운 줄 알아야 돼. 이거는 정말 좀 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거는 정말 부끄러워야 돼. 이거를 극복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배워나가야 됩니다. 반드시. 그냥 이번 판에 그냥 이긴 게 기적이에요. 그러니까 미라클이야, 미라클. 이 판 왜 이긴지 알아? 캐릭이 병신이라 그래, 여러분들. 이거 뭐 쉬바나 아니고 뭐 예를 들면은 멀쩡한 1tier champ였지? 이거 못 이겨. 진짜로. 야, 그래도 뭐 신발과 끈질긴 사냥꾼을 든 효과는 꽤나 보여주고 계십니다. 빠른 이동 속도를 기반으로 jungling보다는 약간 옛날 자르반 스타일, 갱갱갱 스타일, 그죠? 근데 요거는 초반에 와드 받고 렌즈라는 거를 활용을 하면은 절대 안 당할 수 있으니까 와방렌을 꼭 생활화하시고, 그리고 이게 정글러분들이 우리 방에 좀 많이 계시니까 하는 말인데, 그냥 이런 거 당하는 거 라이너가 개새끼들이에요. 그냥 진짜로 좀 내가 한마디만 하고 갈게. 그러니까 라이너 새끼들 1레벨 여기 잠수 첫 타는 새끼들, 그러니까 다음에 이런 새끼들 뭐 그냥 미드 달려도 돼. 이 쌍놈 새끼들. 이 새끼들 왜 맨날 여기 있는지 난 이해가 안 가. 여기 뭐 씨발 여기 있으면 캐릭이 강해지나 봐. 나 진짜 이해가 안 간다니까? 그러니까 이런 새끼들은, 아 물론 김꽃 구름과 KD 150 형님한테 하는 소리는 아닙니다. 전반적으로 그 타워 껴안고 잠수 타는 새끼들은 이길 자격이 없다. 저는 당당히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프로게이머들 연봉 100억 200억 받으면서 제일 먼저 하는 게 여기 있는 거야, 여러분들. 왜 여기 있겠어? 여기 있으니까 100억 200억 받는 거예요. 여기 있으니까 챌린저야. 뭔지 알겠죠, 여러분들? 여기 없으니까 브론즈, 다이아몬드, 실버 이런 거야, 여러분들. 챌린저 게임은 다 여기 있어요.
아무도 여기 안 있는 애들이 없어. 왜? 자기가 여기 없어서 정글이 손해보면 그게 곧 자기 손해로 이어지는 거를 티어가 높아지면 본인들이 뼈저리게 느껴요. 아, 내가 여기 안 봐줬네? 그래서 상대가 우리 정글을 스타트했네? 티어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그걸 정글 탓이라고 해. 근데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그걸 본인 탓이라고 생각을 해줘요. 같이 생각을 해줘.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더 잘해지고 더 올라가는 겁니다. 이게 왜냐면은 사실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정글한테 시비를 건다? 그냥 게임 던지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냐면은 2대1 하겠다는 거예요. 정글 없이 게임 어떻게 할 건데? 적은 정글이 있는데. 그죠? 반드시 라이너들은 정글을 도와줘야 됩니다. 그래야 정글도 여러분들 도와줄 수가 있어요. 자, 이것도 약간 이거는 뭐 개인의 약간 실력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 만나자마자 근데 EQ를 썼어야 돼. 왜 EQ를 써야 되냐면은 아마 우리 bottom이 올 때까지 좀 기다렸던 것 같은데, 그러면은 지금처럼 본인 두드려 맞고 어수가 빠지는 일이 생길 수 있거든요. 우리 bottom이 와서 확실히 잡을 수 있는 거리가 아니라면은 그냥 스킬 쓰면서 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정복자도 빨리 쌓이고 이게 교전이 좀 할만했을 텐데 살짝 아쉽고. 자, 그리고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게, 이제는 거의 다 끝이 났는데 뭘 좀 설명을 드리고 싶냐면, 일단 정글 캠프를 너무 많이 못 챙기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초보 정글러들한테 많이 나오는 실수인데, 옛날이랑 다르게 2렙갱 3렙갱으로 게임을 끝낼 수 있는 메타가 아니야, 정글이. 그리고 자르반 같은 애들은 6대부터 더 전성기를 펼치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이런 챔피언들은 leveling과 캠프 숫자를 따라가는 방법도 좀 배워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상대 정글이 쉬반하면은 드래곤을 언제든지 갈 수 있으니까 그 부분도 좀 조심해야 되고. 자, 요 정도만 사실 알려드리면은 초반에 실수한 부분들을 좀 많이 짚어드렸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여기서 사실 더 주입하면은 브론즈 1이라 머리 터질 거야. 초반에 알려드린 거 좀 최대한 많이 머릿속에 좀 채워 넣으시고, 그 다음에 룬과 아이템은 뭘 가야 될지 모르겠으면은 그냥 요즘에는 사이트에 다 정리돼 있으니까 랭킹 1등이 가는 거, 1tier들이 가는 거, 요런 거를 좀 추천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런 걸 가시는 거를. 프로게이머들과 랭킹 1등이 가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요즘에는 사이트 같은 게 워낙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최대한 참고를 하시고, 자, 여러분 여기서 일단 마무리하고, 와방랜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번 판에 좀 많이 같이 배운 것 같아요.
수미줄 길님 응원 1000개 감사합니다.
그죠?
히더1000 우리 호진 고마워.
아이고, 아닙니다, 형님. 본인이 도움이 됐다면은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형님.
얻어가는 게 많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후원 감사드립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두루차차차 디니니니니 나나나나나나.
자, 그럼 또 이제 또 태국에 사시는 좀 귀인 형님이니까 제가 또 자르반 정글 AS를 좀 보여드릴까요? 그래서 자르반 정글이 어떤 거다는 그냥 내 자르반 보면 배워. 제가 자르반 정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자르반은 저렇게 하면 안 돼. 어떻게 하는지 내가 보여줄게. 전 프로게이머, 리그 오브 레전드, 롤드컵까지 갔다 온 이 남자 이호진의 자르반 AS 관전 강의까지 보여드릴게요. The next.